안녕, 안녕하세요. 아, 제 이름은 도, 도, 아, 도, 도두당인데요. 제가 유튜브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근데 사실 한번 했다가 전에 망했었거든요. 근데 이번에는 진짜 열심히 한번 해볼 거고요. 그래서 좋아요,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면은 아, 감사할 것 같습니다.
야, 쟤 저러는 거 언제까지 봐야 되냐? 이거 아이디어 네가 짠 거 아니야? 이거 뭐라 말 좀 해봐줘. 어?
좀 늘어지긴 하는데 그래도 지금까지 서사를 사람들한테 이해시키려면 필요한 장면이라고 생각. 아,
서사는 씨발, 야, 하다가 조회수 안 나와서 접은 거에 뭔 서사가 있냐? 그리고 아, 유튜브는 임팩트가 중요한데 저 하는 거 봐봐 저거.
그, 그래서 오늘 해볼 건 어, 멘토스의 콜라 넣기인데요. 아, 아 반대, 반대구나.
미친놈.
아. 저건 본체가 지난 이 년 동안 집 밖으로 안 나가가지고 어휘력이 박살나서 그런 거라고 생각해요.
그걸 아는 놈이 대본을 저렇게 써줘?
오늘 한번 재밌게 해볼 걸 지금 찍을 거고요.
그것보다 콜라에 멘토스 넣는 게 대본이 저렇게 나올 수가 있는 거야?
어, 그래가지고 이제 어,
아니, 그게 쓰다 보니까 넣고 싶은 미장센 같은 게 자꾸 아!
주워들은 거 있어가지고 야, 미장센? 영어 삼십칠 점 많은 새끼가 야, 너 미장센 스펠링 써봐 이 새끼야.
잘못했어요.
으휴. 야, 근데 이러고 있으면 다른 감정들 나와서 막 이야기 진행되고 그래야 되는 거 아니야? 왜 안 나와?
본체가 요새 저희 말고 다른 감정을 잘 느끼지 못해서 그런 거라고 생각해요.
아, 그래도 난 저딴 영상 올라가는 거 도저히 못 봐주겠어. 뭐, 뭐라도 해보자. 어? 아무리 악조건이어도 그래도 최대한의 재미를 한번 뽑아봐야지.
그것도 애초에 소재가 글러서 힘들다고 생각해요. 사실 인사이드 아웃 이거 엄청 오래된 포맷이고,
아, 그, 그래?
그리고 이제 체력도 바닥날 때라 재밌는 아이디어를 생각해내지 못할 거라고 생각해요. 맞는 말이야.
야, 다 됐어, 됐어, 됐어. 야, 야, 때려쳐 안 해. 아유씨.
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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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여기서 그만하면 이제 더 이상 상처도 시-, 실패도 없고 상처받는 일도 없을 거라고 생각해요.
아, 이거 십오 년도 영화구나. 아유씨. 아, 나 어제 봤는데. 어, 근데 저희가 다 쉬니까 본체가 혼란스러워하는 것 같은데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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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어, 에, 에, 아, 아.
정신적으로 큰 압박감을 느끼고 있어요. 저, 저런 게 쌓이면 안 좋은 선택을.
야, 몰라. 야, 콱 뛰어내리든지 말든지 알아서 하라 그래. 쥐뿔도 없는 놈이 유튜브를 한다고.
뛰어내린다. 뛰어내린다.